안녕하세요. 백 퍼센트 인정하는 방송 베테랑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리는 바람에 오늘도 대박이 났는데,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급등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이 펜이랑 노트만 준비하셔가지고 따라서 매수만 하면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다음 주, 다음 주가 시월 십칠일 날 장이 열리는데 급등 예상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볼 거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빠르게 인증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항상 이 사진으로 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여드리다 보니까 댓글로도 못 믿겠다, 어, 그리고 문자로도 못 믿겠다, 너나 해라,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실계좌, 실계좌에서 차트, 어, 차트 매매일지 조작 못하도록 이렇게 인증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종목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제 영상 보고 따라만 해도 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영상을 보고 혹시 따라해 보신 분 계신가요? 따라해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급등 예상 종목으로 어떤 종목 드렸어요? 두 종목 드렸죠. 어떤 종목? 금양이라는 종목과 그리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라는 종목, 이렇게 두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렸어요. 다 유튜브 제 개인 채널에도 올려놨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신의 주식이라는 채널로 한번 놀러와 보시면요. 밑으로 조금 내려보시면 이 영상이었죠. 이 영상 혼자 볼 것, 어 시월 십사일 대박나는 급등주 탑투라고 해서 어 여러분들 지금 당장 시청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영상 클릭해서 한번 어 이렇게 보시면 날짜 한번 볼게요. 날짜 시월 십삼일, 어제죠. 어제. 어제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다는 것을 확인하시고요. 이 영상 안에서 제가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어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바이오로그 종목 확인하시고, 그리고 뒤쪽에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금양 딱 두 종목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준선 제가 천백팔십오 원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이 가격 밑에서 오늘 시가를 만들어주면서 어떻게요? 기준선 밑에 있어서 종목에 제외가 되었다, 매매에서. 그리고 남은 종목, 남은 종목 뭐가 있었죠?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목표가 맥시멈 얼마까지 드렸어요? 최고점 자리 어, 이만 천육백 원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자, 영상 안에서 제가 저항 자리를 진짜로 이렇게 줬었는지 한번 짧게 확인해 보고 오겠습니다. 체크하셔야 돼요. 이만 칠백 원에서 이만 칠백오십 원에서 이렇게 저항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체크하시고, 지금, 음, 최고점 마지막 최고가가 얼마예요? 이만 천육백 원, 이만 천육백 원 이렇게까지 이 자리죠, 이 자리, 이 자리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맥시멈 이만 천육백 원까지 바라보고 있다. 자, 오늘 저한테 나눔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오늘 금양이라는 급등주 오늘 매수해 보시라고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오늘의 대박 종목 금양, 어, 이렇게 문자 받고 여러분들 매수해 보신 분들은 제가 오늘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잡아드렸는데 영상을 보고 수익을 보셨던가 아니면 문자에 참여해서 수익을 보셨던 다시 한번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박수 한번 칠게요. 자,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 인증을 해드려야겠죠. 자, 기존에 저는 들고 있던 종목이다 보니까 오늘 시초가에 매수를 하지 못해서 남은 물량은 들고 있고요. 새로 계좌를 하나 새롭게 팠어요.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를 했다는 것을 인증하기 위해서. 그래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어, 소액 투자자 입장에서 이 시초가에서, 어, 여기 이곳에서 제가 한번 매수를 해봤습니다. 자, 이 화면은요, 모의투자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화면이고요. 어, 여러분들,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확대해 보시면 이렇게 제 실계좌 여러분들이 한번 뭐 돈 백 원이라도 입금해 보세요. 제 실명이 나올 테니까. 그리고 계좌번호, 아이고 이건 안 되네요. 확대가. 이렇게 해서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이렇게 제 실계좌가 나온다는 거 확인하시고 사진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오늘 금양이라는 종목, 금양 종목명 확인하세요. 종목명, 그리고 다시 확대를 해서 오늘 시초가에 이렇게 매수를 했어요. 그쵸? 자, 제가, 어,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식으로 가만히 이렇게 냅둬야 되는데 제가 또 전업 투자를 하고 있어서 이 단타가 습관인지라, 어, 매수와 매도를 타이밍 잡아가면서 이 매매했다는 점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자면 시초가에 매수해서요. 그리고 여기서 분할로, 어, 매도가 들어갔고요. 다시 한번 매수가 들어갔죠. 매수가 들어갔는데 장대 음봉을 만드는 것을 보고, 그리고 또 저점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줘서 한 번 더 추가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그 이후에 한 번 더 타이밍 잡고 매도 추가 눌리고 반등 나올 때 다시 한번 매수, 매도, 올라갈 때 매수, 매도, 매수, 추가 하락이 나와서 추가 매수, 다시 한번 매도, 이런 식으로 제가 매매를 하고 있다는 점, 오늘은 어, 여러분들한테 기존에 들고 있던 종목이니까 시초가에 매수했다는 것을 이렇게 인증해 드릴게요. 어, 참고해 보시고, 자, 이렇게 제가 어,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는 비법은요, 제가 십오 년째, 어, 십육 년차 이제 접어들고 있는데, 이 전업 투자자로 방금 보셨던 스캘핑이나 단타 요것을 주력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요즘같이 애매한 장에서는 힘 있는 종목, 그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 종목들을 따라다니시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 중에서도 아침 동시호가에서 여러분들 시가 예상 시가, 어, 예상 시가를 확인하시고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저항자리, 어, 목표가죠. 목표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당일 예상 시가 대비 목표가까지 우리가 몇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한번 계산해봐라. 어, 계산해서 그게 맞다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발굴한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께 영상으로도 어제 추천드렸고, 또 아침에는 종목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 이렇게 당일 문자로도 급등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시고 또 요즘 사업 많이 하시는데 주식 공부 할 시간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어, 이상한 정보 듣고 와서 이 종목 저 종목 매매했다가 여러분들 손실밖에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손실 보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밤낮으로 이런 종목, 급등 종목 찾아다니고 분석을 해서 영상까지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 사업하시는 사장님들, 그리고 또 선생님들, 일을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 어, 문자만 이렇게 참여해도 급등 종목을 무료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맨날 손실이잖아요. 못 받아서 문자 참여 안 해서. 그래서 지금이라도 어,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나는 바빠서 주식 공부할 시간도 없고 종목 분석할 시간도 없고 주식이 조금 힘들다 라고 하신다면 이 베테랑이 여러분들 도와드릴 테니까 나눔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장 시작 전에 아홉 시 전에 이렇게 당일 급등 나오는 급등주 여러분들한테 딱 한 종목 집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 믿고 따라오시면 이 원금 회복 가능합니다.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어, 문자 나눔이라고 이렇게 보내시고 아침에 급등주 이렇게 받아보셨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종목명, 종목번호 이렇게 확인하시고, 제가 언제 사라고 했어요? 시초가에 시장가 매수하세요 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죠. 여러분들은 장 시작 전에 아홉 시 전에 시장가 주문으로 매수만 걸어두시면 아홉 시 장 시작과 동시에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목표 수익률, 오늘은 십 퍼센트짜리구나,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해 보시고 그 가격에 다시 매도 주문만 걸어두시면 되세요. 자, 문자 내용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 쉽죠? 제가 장 시작 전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타라고 해서 내가 손이 빠를 필요도 없고 주식 초보자분들도 편안하게 이렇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요즘 주식시장 정말 어렵죠. 제가 이 전업 투자자로 주식 인생을 걸어오면서 가진 거라고는 이 정보력, 그리고 매매 기법, 그리고 이 분석력밖에 없지만 수익이 진짜로 간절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노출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대박 종목 같이 한번 보실 텐데, 요즘같이 장이 애매할 때는 제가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던 종목들을 잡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성우 하이텍 종목이랑 그리고 휴마시스 이렇게 두 종목 준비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지루해하지 않게 필요한 부분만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요, 휴마시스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업황선, 파란선 업황선 위로 주가를 땡겨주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기준선 알려드릴 텐데, 기준선 오늘 종가 만 칠천팔백오십 원 이렇게 잡으시고, 기준선 위에서만, 여러분들이 이 기준선 가격 위에서만 매수를 하시는데요. 이 기준선은요, 여러분들 대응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잡아드리는 선, 선이고, 장 시작하는 날에 이 동시호가에서 이 예상시가에 따라서 이 기준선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셔야 하고요. 당일 시가 갭이 이렇게 높게 떠버린다면 매수 금지하시고, 어, 마찬가지로 시가 갭이 아래에서 만들어 준다라고 해도 이 종목은 매매 대상에서 제외가 되세요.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어, 목표가를 얼마를 바라보고 있냐면, 지금 단기 저항자리 만 팔천구백 원 여기서 여러분들 일 차로 대응하시고요. 그 위로는 만 구천칠백 원까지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이 저항 자리를 모두 돌파해 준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최종적으로 이만 사백 원, 어, 이만 사백 원에서 오백 원까지 바라볼 수 있겠다. 이 근처까지 이렇게 땡겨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저항 자리 잘 체크해 두시고요.
시가 대비 장 시작하는 날에 시가 대비 이 저항까지 내가 충분히 먹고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 매수 전에 확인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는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 세계 최초의 재료를 가지고 왔죠. 그래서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바로 기준선 잡아드리자면 종가, 오늘 종가 기준으로 오천백삼십 원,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는 날에 동시호가에서, 어, 동시호가에서 예상시가에 따라서 이 기준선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당일 시가 갭이 높게 뜬다 라고 하면 매수 대상에서 제외가 되고, 어, 아래에서도 시가 갭 하락 이렇게 출발해 준다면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매수 금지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목표가 잡아드려야죠. 목표가로는 지금 단기 저항자리 오천이백 원에서 여러분들 일 차적으로 대응하시고 짧게 그 위로는 오천삼백 원까지 바라보고 있고요. 어, 이 저항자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쉽게 돌파해 준다 라고 했을 때는 지금 최종적으로는 오천사백오십 원 근처까지는 올려다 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이 종목도 저항자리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두시고 시가 대비, 시가 대비 저항까지 내가 충분히 먹고 낼 수 있을지, 어, 수익 낼 수 있을지 매수 전에 확인해 보시고, 어, 자, 이렇게, 음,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두 종목 가져와 봤는데, 제가 기존에 올려드렸던 영상 여러분들 다 아시죠? 어, 날마다 수익 중이라는 걸, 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대응하기 편하게 잡아드렸던 이 기준선, 이 기준선을 손절가로 잡으시고 시가, 시초가 대비 기준선은 항상 달라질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아침 동시호가에서 시가를 얼마에 만들어주고 시가 대비 제가 알려드렸던 이런 저항선들 몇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꼭 한번 계산해 보시고 매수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이 가격 이탈이 나온다, 이 기준선 이탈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땐 손절, 그리고 다시 한번 재돌파할 때 재매수가 가능하시니까 어, 그때 가서 재매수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려드렸던 이 저항선 목표가, 최종 목표가 이 가격 위에서 이 영역에서는 어, 제발 욕심 부리지 마셔라, 이렇게 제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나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이 계시죠. 자, 그래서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나눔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당일날 급등 나오는 급등주 한 종목을 무료로 딱 한 종목을 찝어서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 하시길 바랄게요.